皆さんこんにちは. 오늘은 일류동사 중에서 느, 브, 무로 끝나는 동사 열여섯 개만 외워볼게요. 단어를 외우기 전에 ます 형태를 먼저 살펴보면 느, 브, 무는 각각 니, 비, 미로 바뀌고 ます가 연결돼요. 그리고 테가 연결될 때에는 느, 브, 무가 모두 받침 응으로 바뀌어서 은데가 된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그럼 단어 외우기 시작할게요. 죽다, 死ぬ, 死ぬ. 자, 누로 끝나는 동사는 死ぬ 하나밖에 없어요. 죽습니다. 死にます, 死にます. 죽고 죽어서 죽어, 死んで, 死んで. 놀다, 遊ぶ, 遊ぶ. 놉니다. 遊びます, 遊びます. 놀고 놀아서 놀아, 遊んで, 遊んで. 선택하다, 選ぶ, 選ぶ. 선택합니다. 選びます, 選びます. 선택하고 선택해서 선택해, 選んで, 選んで. 날다, 飛ぶ, 飛ぶ. 납니다. 飛びます, 飛びます. 날고 날아서 날아, 飛んで, 飛んで. 줄 서다, 並ぶ, 並ぶ. 줄 섭니다. 並びます, 並びます. 줄 서고 줄 서서 줄 서, 並んで, 並んで. 운반하다, 運ぶ, 運ぶ. 운반합니다. 運びます, 運びます. 운반하고 운반해서 운반해, 運んで, 運んで.
부르다, 呼ぶ, 呼ぶ, 부릅니다. 呼びます, 呼びます. 부르고 불러서 불러, 呼んで, 呼んで. 기뻐하다, 喜ぶ, 喜ぶ, 기뻐합니다. 喜びます, 喜びます. 기뻐하고 기뻐해서 기뻐해, 喜んで, 喜んで. 붐비다, 混む, 混む, 붐빕니다. 混みます, 混みます. 붐비고 붐벼서 混んで, 混んで. 살다, 住む, 住む, 삽니다. 住みます, 住みます. 살고 살아서 살아, 住んで, 住んで. 나아가다, 進む, 進む, 나아갑니다. 進みます, 進みます. 나아가고 나아가서 나아가, 進んで, 進んで. 부탁하다, 頼む, 頼む, 부탁합니다. 頼みます, 頼みます. 부탁하고 부탁해서 부탁해, 頼んで, 頼んで. 즐기다, 楽しむ, 楽しむ, 즐깁니다. 楽しみます, 楽しみます. 즐기고 즐겨서 즐겨, 楽しんで, 楽しんで. 마시다, 飲む, 飲む, 마십니다. 飲みます, 飲みます. 마시고 마셔서 마셔, 飲んで, 飲んで.
쉬다, 休む, 休む, 쉽니다. 休みます, 休みます. 쉬고 쉬어서 쉬어, 休んで, 休んで. 읽다, 読む, 読む, 읽습니다. 読みます, 読みます. 읽고 읽어서 읽어, 読んで, 読んで. 벌써 열여섯 개가 다 지나갔네요. 이번에는 일본어를 제시하면 여러분이 우리말로 바꿔보세요. 頼む, 부탁하다. 込む, 붐비다. 呼ぶ, 부르다. 休む, 쉬다. 運ぶ, 운반하다. 選ぶ, 선택하다. 楽しむ, 즐기다. 並ぶ, 줄서다. 読む, 읽다. 喜ぶ, 기뻐하다. 飲む, 마시다. 飛ぶ, 날다. 住む, 살다. 死ぬ, 죽다. 遊ぶ, 놀다. 進む, 나아가다.
이번에는 우리말로 제시하면 일본어로 바꿔보세요. 즐기다, 楽しむ, 부르다, 呼ぶ, 기뻐하다, 喜ぶ, 쉬다, 休む, 붐비다, 混む, 읽다, 読む, 놀다, 遊ぶ, 살다, 住む, 운반하다, 運ぶ, 선택하다, 選ぶ, 죽다, 死ぬ, 줄서다, 並ぶ, 날다, 飛ぶ, 부탁하다, 頼む, 나아가다, 進む, 마시다, 飲む.